그래서 을묘생분들은 그런 과거의 고력이 조금은 있었다. 다만 올해 수전을 보려고 이제 보는 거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은 문서운은 봐주셨으니까 이분들 금전운 재물은 좀 어떨까요?
금전운 재물들은 제가 그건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올해보다 내년이 좋아요.
네.
네. 올해는 조금은 내가 준비하는 과정이다 보시면 내년이 좀 발복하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돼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범생이 무당 명두대신이랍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오늘도 이어서 찍을 주제는 2025년 을사년 하반기 토끼띠 운세입니다. 그 중에서도 1975년생 51세 을묘생 분들을 신점으로 하반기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 보기 전에 앞서서 이분들 좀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먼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을묘생분들은 사실은 좀 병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 병이라는 게 무슨 뭐 악한 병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좀 골골하다. 골골하신 분들이 많고 항상 어떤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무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어떤 거에 대해서 우리가 뭐든지 그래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데 성공하시는 분들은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지 않아요.
네.
진취적으로 나아갈 땐 또 진취적으로 나아가고 아닌 건 또 아닌 걸 또 뿌리를 잘라버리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 을묘생 분들이 과거지사는 그렇게 힘들고 고력이 있어도 그거에 대해 끙끙 아는 게 많다 이거예요. 뭔가에 걱정하고 뭔가에 불안을 느끼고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그 안에서 또 머리에 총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생각으로 총명을 곁들여서 아 이렇게 되면 돈이 되겠지 않을까 이런 분들도 많아요.
네.
그래서 이 을묘생 분들은 좀 중간도 있겠지만 어쨌든 돈을 번 사람들은 순간에 나에 대한 이득을 창출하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러니까 비율로 따졌을 때 뭐 이렇게 보면 뭐 7대 3 이런 식으로 좀 머리를 쓰시는 분들, 주식을 어떻게 하는 이런 분들 주식하는 게 좋아요.
네.
그런 분들은. 그래서 을묘생 분들은 그런 과거의 고력이 조금은 있었다. 다만 올해 수전을 보려고 이제 보는 거니까.
그렇죠. 하반기에 조금 어떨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해 하반기에서는 돈복으로 봤을 때 문서운이 들어와요. 나이로 봤을 때는 삼재는 맞아요.
네.
근데 삼재만 논할 수는 없어요. 제가 항상 대표님한테 얘기하잖아요.
네.
삼재면 내 친구들 있잖아요. 내 서로 똑같은 나이에 다 안 좋아야 돼요. 근데 저놈은 왜 이 철수네는 왜 집을 사고 철구네는 왜 땅을 생겼고 얘는 왜 돈이 생겨 삼재인데?
그렇죠. 네. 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얘기고요.
그렇죠.
어쨌든 삼재는 그냥 삼재로 보시면 됩니다. 제가 무당이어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네.
무당이 아닌 사람이 그러면 네가 어떻게 알아 그럴 수 있지만 제가 무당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 욕먹을 수도 있지만 <laughs> 맞는 얘기예요. 솔직히 현실적으로 봅시다 뭐든지.
네. 네.
근데 을묘생분들이 올해 수준에 문서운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문서 얘기를 하는 거야.
왜냐면 자꾸 내가 앞전에 뭐라고 그랬어? 할까 말까 고민이 많다 했잖아요.
네.
을묘가 올해 수전에 또 하반기에 문서 들어와요. 이 문서를 잡으시려면 이렇게 저렇게 고민을 하지 마세요.
네.
그러면 또 기회를 날립니다. 문서가 있을 때는 조금 더 생각해 보시고 어떤 게 맞나 또 해봐야죠. 어떻게 운이 들어왔다고 뭔가를 덜커덕 사겠어요.
네. 그렇죠.
문서가 들어왔으면 그게 맞는지 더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너무 긴 생각이 다 필요하진 않다 이 말씀이에요. 또 이럴 때 즉흥적으로 나아가야지 또 돈 벌 때도 있으니까 올해 수전에 문서가 들어오니까 또 앞전에 모집 말을 해드린 거예요.
네.
조금은 내가 생각보다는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바로 사셔도 됩니다.
좋습니다.
그것까지도 모르겠다. 그러면 저희 같은 이런 곳에 와서 상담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문서는 봐주셨으니까 이분들 금전운 재물은 좀 어떨까요?
금전운 재물들은 제가 그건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올해보다 내년이 좋아요.
네.
네. 올해는 조금은 내가 준비하는 과정이다 보시면 내년이 좀 발복하는 시기다 라고 보시면 돼요. 나이로 비하고 나이로 뜻하면요, 사실 사주 철학을 보는 게 맞습니다. 근데 사주 철학은요, 뭐 똑같아요.
그렇죠.
다 어쨌든 풀이로 하는 거고, 네, 어떤 일이 있거나 어떤 상황이 있을 때는요, 우리가 정신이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네.
정신병 가고요.
그렇죠.
팔이 부러졌거나 다리가 다치면 정형외과 갑니다.
네.
그것처럼 어떤 앞길에 대한 어떤 필요성이 필요하고 어떤 길을 갈래길이 있고 어떤 길을 가야 될지 모르는 분들은 점집에 오는 거예요.
네.
우리는 점이라는 거는요, 갈래길을 알려준 거예요. 책사 같은 거예요. 내가 뭐 저 먼 60세까지 알라고 가는 게 아니라요. 지금 상황을 어떻게 하면 돌파할 수가 있을까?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을까? 이런 걸 논하는 곳이기 때문에 뭐 어쨌든 이런 상담을 필요하신 분들은 꼭 상담을 하시길 바랄게요.
좋습니다.
네.
자, 그럼 그 다음에 이분들 인연법이죠.
네.
사람과의 인연법, 인연은 좀
인연으로는 이분들은 좋은 점은 있어요. 사람을 믿으면서도 사람을 또 안 믿어.
네.
되게 웃긴 얘기죠, 말이.
네.
아, 믿는다며. 근데 왜 안 믿는다 그래? 이럴 수는 있지만 또 내가 좀 믿을 수 있는 사람까지 가기가 좀 길어요.
네.
근데 또 믿으면 또 믿어버리는 게 있어요. 이 을묘분들이.
확 믿어버리는.
네, 확 믿어버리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조금 맞나, 저게 맞나, <laughs> 뭐 이게 뭔가 돌다리도 두들겨 보듯이 막 가다가 어느 정도 믿을만 하면 또 믿어버리는 게 있어.
네. 네.
근데 사람을 믿지 말라는 게 아니라요. 믿어도 되긴 하는데요. 금전적으로 섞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 사람이 발복을 하다 보면 양과 음이라는 게 있어요.
네.
어떻게 다 똑같이 내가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있고 나쁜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이 있어요. 희노애락이거든, 인생사는.
네.
근데 그런 것처럼 양과 음이라는 게 정해져 있다라고 보는 건 아니지만 좋은 일이 있으면 또 나쁜 일도 같이 와요. 제가 뭐 앞전에 그랬잖아요. 문서운이 오고 내년 수준에 물꼬가 좀 트인다, 돈이 좀 생긴다, 금전으로 발복이 된다 그러면 그만큼 또 꼬이는 게 많아.
네.
그래서 인덕으로는 조금은 조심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만약에 동업을 하실 거면 동업을 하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좀 상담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사람을 좀 봐오면서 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근데 왜 자꾸 내가 뭔가를 차리라고 말하는 것 같아, 을묘생은.
뭐 사업.
뭘 해? 뭐 장사를 해요? 뭘 해요? 이렇게 자꾸 이 을묘생분들한테 재촉하듯이 내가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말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자꾸 뭔가를 차리세요, 뭔가를 하세요, 이런 걸 좀 생각하는 걸 이제 그만 생각하고 하세요.
네.
이렇게 자꾸 문서를 발복시키게 만들라고 제가 자꾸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죠.
네.
이분들 자식 운과 자식 복은 좀 어떨까요?
자식에 대한 걱정이 많아요, 을묘분들이. 제가 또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걱정 근심이 많다 했잖아요.
네.
자식이라는 아이들은요, 뭐 제가 다 많은 거를 알 수가 없어요.
네.
근데 자식들은 뭐 키우기 나름이라고 하는, 왜 근데 맞는 얘기예요. 제가 봤을 때는 환경이라는 게 중요하고요.
음. 음.
그만큼 환경이 안 되게 키우면 그만큼 또 아이들한테 관심이라든가 간섭이 그만큼 없으면요, 아이들은 또 요동부지로 또 나아가고 좀 튀는 게 많아요.
네.
근데 항상 을묘생분들은 걱정이 많아요. 걱정이 많기 때문에 아이들을 그렇게 쉽게 내몰거나 쉽게 방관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너무 걱정 때문에 아이가 가는 길을 되려 좀 이렇게 걱정으로 막는 분들이 좀 많아요.
음.
예를 가정에서 말했을 때 어떤 아이가 20대가 됐어요. 20살이 돼서 엄마 나 이제 나 해외로 잠깐 나가서 나 보고 싶은 것 좀 보고 올게.
음.
그러면 그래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말하는 부모도 있지만, 너가 가면 위험하고 저기 가면 또 위험하고 또 악한 사람 만나면 어떡할까, 또 다른 사람 만나서 나빠지면 어떡할까, 이런 걱정 근심에 자꾸 아이한테 꼭 가야 되겠니, 뭐 해야 되겠니, 자꾸 아이를 자기가 이 아이는, 그러니까 저는 말하는 이 아이는 외국에 가야지 성공하는 애인데 그거를 내 마음의 걱정 때문에 못 가게 자꾸 막는 그런 게 있어요.
네. 그쵸. 음. 음. 음.
이런 노파심 때문에.
네.
그래서 아이의 복이라고 올해를 말한다면 나쁘지는 아니하다만 아이가 갈 수 있는 길을 내가 딱 열어줘야 되는데 그거를 이렇게 걱정으로 막지는 마세요. 그래야 돼요. 그래야 자식 복이 더 상승합니다. 어떻게 올해 자식복을 얘기해서 올해 모든 게 다 이루어지겠어요? 아이가 그렇게 1년 만에 뭔가 확 확 확 변하지 않습니다.
네.
아이를 키워보시는 부모님들은 100% 공감하실 텐데 이렇게 한 가지 한 가지가 쌓이게 돼서 아이가 풀리는 거예요.
네.
순간에 어떤 선택으로 풀리는 것도 있지만 아이의 성향, 아이에 대해 어떤 환경 이런 걸 조성을 많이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1년 만에 뭔가 1년 만에 된다? 그건 말 같지도 않은 얘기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토끼띠 분들에게 어쨌든 올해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
네.
좀 한마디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좋은 거에는 제가 점을 보다 보면 어떤 손님들이 얘기를 해요. 얼마나 걸려요?
네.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려요? 그렇게 물어봐요. 근데 제가 맨날 하는 얘기예요. 점이 좋으면요, 10분이어도 끝나고 5분이어도 끝나요.
네.
근데 점이 나쁘게 나오면 30분도 걸리고 40분, 50분도 걸린다고 해요.
네.
말을 많이 한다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 좋은 사람한테는 그냥 좋다 얘기하면 할 얘기가 없거든요. 그것처럼 이 을묘생분들은 좋습니다, 올해가. <laughs> 그러면 짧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을묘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좋다고 얘기하면 그 좋은 거에 여러 가지에 대해 뭐가 좋다는 거지? 저게 좋다는 거야? 이게 좋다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내가 운이 열렸다 그러면 내가 준비해서 내가 지금까지 준비했던 거를 펼치면 돼요. 그러면 됩니다. 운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
좋습니다, 선생님.
네.
자, 토끼띠 분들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